자, 오늘 컴퓨터 제가 일단 다 분해를 했는데 디스크 한 개, 한 개, 두 개, 세 개, 하드디스크 3개, 그 다음에 여기 달린까지 4개, SSD 128기가 달렸더라고요. 구매하신 지는 17년 7월 24일 구매하셨네요. 리드로직스. 구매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한 5년, 6년 지났으니까 AS 안 될 거예요. 요런 거 브랜드 없는 거 보통 3년이죠. 리드로직스. 자, 요거 검색해 보니까 홈페이지도 안 나오고 여기 뒤쪽에 리드로직스라고 돼 있는데 여기 검색해도 안 나오네요. 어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128기가고 오류가 잡히거든요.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512기가. 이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동안 컴퓨존에서 판매할 때 이게 D램 있는 제품이라고 판매를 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구매하러 들어갔더니 이제 D램이 없다고 나오더라고요. 중간에 D램이 없는 제품으로 바뀐 건지 안 그러면 원래 없었는데 표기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마지막으로 이제 판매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조금 더 비싸도, 조금 많이 비싸죠. 많이 비싸도 디스크는 안정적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마지막으로 판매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D램이 없다고 하니까요. 안정적으로 그동안 썼기는 썼는데 고객님한테 좀 저렴하게 256기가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요거 6세대 펜티엄 윈도우 10 쓰기는 펜티엄으로 쓸 수는 있죠. 펜티엄 사무용 쓰실 거래요. 사진 편집하고 그 정도. 편집도 화려한 편집은 아니고 그냥 사진 보고 그 다음 조금 수정하고. 램이 4기가 꽂혀져 있더라고요. 요즘에 4기가나 8기가나 4기가 거의 안 나오죠. 4기가나 8기가나 가격 비슷하고, 그리고 램 많이 싸졌고, 그래서 8기가로 고객님한테 4기가 2개 꼽는 것보다 램 슬롯 2개잖아요 지금. 그래서 4기가 2개 꼽는 것보다 8기가 하나 더 꼽는 게 그래도 더 낫겠죠. 같은 용량 꽂아주면 좋겠지만 굳이 4기가나 8기가나 가격이 똑같은데 요즘에 8기가가 너무 싸졌죠. 8기가 16기가 둘 다 8기가 더 꽂아서 8, 9, 10, 12, 12기가 만들어 주겠습니다. 덧셈을 이렇게 못해가지고 리셋. 그래서 12기가 만들어주고 윈도우는 다시 설치. 그렇게 한 다음 요 디스크들도 에러가 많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디스크들도 하나씩 검사해보고 안에 사진이 많더라고요. 사진 옮기는 작업, 괜찮은 디스크로 옮기고 에러 있는 건 폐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장난 디스크 줄줄이 다 꽂아놔 수는 없잖아요. 고장난 디스크 줄줄이 꽂아놨다가 그 디스크 처음에 부팅할 때 체크하죠. 디스크 체크. 그때 디스크 에러로 컴퓨터 안 켜지는 경우도 있죠. 컴퓨터 지금 켤 때도 무슨 에러가 많이 나타난대요. 메모리 부족이라든가 그런 것들 깔끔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고장난 디스크는 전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10 UEFI 모드로 부팅되죠. 67세대면. 자, 파워.
파워 뻥 파워죠. 12V가 11A 140 정도 나오겠네요. 뻥이라도 너무 뻥인데 보자. 12V 곱하기 11A 하면 얼마예요? 몇 와트지? 132W. 아, 이건 너무 낮은데. 132W를 파워를 6, 7세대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파워 너무 낮네요. 뭐 사무용으로 사용하신다니까 파워까지는 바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맞춘 거에서 업그레이드 하면 돈 더 많이 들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최대한 있는 데서 디스크 정도, 디스크 안정성만 올려가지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리 중에 이렇게 건전지 빼도 되는데 문제는 빼시다가 여기 보드에 흘렸다 그러면 보드에 쇼트 날 수 있거든요. 건전지 거의 다 됐습니다. 건전지도 하나 갈아 주겠습니다. 그래서 건전지 가실 때 전원 끄시고 가시고, 저처럼 안 흘릴 자신이 있다 다른데 그러면 그냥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원 켜져 있다고 건전지 갈고 그렇다고 뭐 문제 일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단 흘렸을 때 문제가 되죠. 쇼트를 일으킬 수 있죠. 다른 두 군데 메인보드 위에 노출돼 있는 부분에. 그래서 전원 끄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컴팔이라서 맨날 하는 거니까 이렇게 켜놓고도 가는데, 디스크에 에러가 있었는데 지금 다시 다 뜯어가지고 손님 있을 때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주인분 있을 때 어떤 게 에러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한 개 빼고 다 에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개 빼고. 일단 오래됐습니다. 삼성 모델, 전부 다 삼성 모델입니다. 세 개가 10년 이상 다 됐겠죠. 삼성이면 2012년 5월달 제조, 12년이면 22년, 23년, 11년 됐네요. 15년까지는 안 됐네요. 이건 12년 1월이고요. 요것도 중고로 구매하셨나봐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적힌 거 보니까 사용할 수 있다고, 요건 문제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는 삼성 건 아니네요. 시게이트 거네. 시게이트 거고 삼성 거고. 그런데 중고로 사용 가능하다고 요렇게 디스크를 구매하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디스크 1, 2년 된 거는 모르겠는데 계속 주로 사용한다 그러면 한 5년 정도, 5년 6년 수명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요즘엔 주로 사용 안 하고 그냥 데이터 저장용으로 사용하시죠. 저도 지금 한 7년째 쓰고 있는데 하드디스크를 1테라짜리 데이터 저장용으로요. 제 유튜브 편집한 거 그런 거 백업용이죠. 백업용으로 그렇게 쓰고 있는데 저는 외장 디스크로 사용해서 가끔 데이터 저장해 놓을 때만 켜거든요. 그러면 수명이 좀 더 갈 수도 있는데 달아서 주로 사용을 했다, 주 드라이버로. 그러면 이런 건 불안하죠. 10년쯤 된 디스크들은. 그래서 중고로 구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이 아까 전에 이것도 따로 사신 거래요. 큰 거 3.5인치죠. 이 하드가 새로 사신 거랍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들어오면 저는 따로 안 쓰고 폐기하거든요. 그냥 컴퓨터 가게에서 이런 거 중고로 달아줬다가 괜히 안 되면 욕먹을 수 있죠. 그런데 요거를 돈을 주고 구매하셨답니다. 따로 테스트 해보니까 요것도 에러가 있더라고요. 최대한 괜찮은 디스크로 옮겨 가지고 D 드라이브, E 드라이브로 일단은 달아드리기로 했습니다. 단순 저장용, 데이터 저장용으로만 사용하시라고, 주 디스크 거기에 어떤 게임을 깐다든지 프로그램을 깔아가지고 계속 읽고 쓰기를 반복하시지 마시라고 일단 그렇게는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선정리 해놓은 거 보니까 어디 전문 업체에서 맞춘 것 같은데 파워 요런 거 달면 안 되죠. 120W 나오는 거. 이름은 600TS 돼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멀어서 잘 안 보이시죠? 자, 제가 뻥 치는 게 아니란 걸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자, 12V를 곱해보면 되거든요. 12V 곱하기 11A 하면 와트 나오죠. 요건 0.5니까 얼마 안 될 거고 0.52 나오고, 그럼 볼 필요 없고 12V 보고 하면 120에 12 더하면 되죠. 그러면 132W 나오죠. 요거 많이 잡아줘도 133W. 요거 컴퓨터가 6세대 7세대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죠. 이때 이런 파워를 달아주는 건 조금 그렇네요. 6, 7세대 나올 때쯤이면 CD 사용량이 확 줄었을 건데 CD-ROM을 굳이 달 필요가 없을 건데 CD-ROM은 달려져 있고 다른 건 괜찮은데 아쉽네요 좀. 자, 램은 12기가 잘 잡혔습니다. 기본이 이렇게 윈도우만 아무것도 실행 안 시켜도 2기가 이상 차지하니까 4기가로 윈도우 10 돌리기는 조금 버겁죠. CPU 이때는 dual core 2thread였죠. 펜티엄 지금 건 dual core 4thread고, 자, 사무용 쓰는데 펜티엄 가지고 쓰면 쓸만하죠. 다른 데는 펜티엄도 약간 그런데 제 기준으로 셀러론만 아니면 그래도 괜찮다, 쓸만하다. 어떻게 보면 이걸로 롤도 돌릴 수 있죠. 롤 사양 낮추면 내장 그래픽으로도 펜티엄만 되면 다중 작업할 때 그럴 때 좀 버벅임이 있지, 일반 사무용으로 할 때는 전혀 문제될 건 없죠. 딱히 전혀 문제될 건 아니고 딱히 문제될 수도 있는데 딱히 문제될 건 없다. 디스크가 아직 쓸 수는 있습니다. 쓸 수는 있는데 불안하죠. 나중에 가족 사진 같은 거 요런 거 저장해 놨다가 훅 날릴 수 있죠. 한꺼번에 다. 사진 날리면 안 되잖아요. 가족 사진을 다 날렸다 그러면 쫓겨나도 할 말이 없죠. 가족 사진을 다 날렸다. 어느 정도 될까요? 말을 안 하고 새 차를 사왔다. 뭐 그 정도 아닐까요? 가족 사진 다 날렸으면. 자, 지금 요 작은 디스크에서 벌써 끄끄끄 소리가 나거든요. 요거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교정 제시도 횟수 벌써 경고 잡히죠. 사진을 계속 저장하다 보니까 하드디스크가 여러 개가 돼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CPU가 지금 100% 쓰고 있죠. 디스크 복사만 하는데도 펜티엄은 이렇습니다. 이러면 셀러론은 말할 것도 없겠죠. 지금 셀러론이 이때 펜티엄 정도 성능이겠죠. 이때는 dual core 2thread였으니까 지금은 4thread죠. Thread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실제 사용해보면 체감이 크게 납니다. 이 디스크는 자료를 그러면 옮긴 다음에 두 개 다 폐기를 하겠습니다. 쓰기는 불안합니다.
데이터 옮기는 거 다 했습니다. 이 두 개가 에러가 많이 잡히네요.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파란 것 같은데 다행히 이거 오래된 삼성 건 아직 에러가 안 잡히고요. 그래서 이거라도 달아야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기존에 달려있던 것도 에러가 없고요. 그래서 일단 선 정리부터 조금 하겠습니다. 선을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는데 좀 복잡하죠. 그래서 뒤로 조금 빼겠습니다. 사무용은 이런 케이스 보면 뒤에가 좁죠. 그래서 앞쪽으로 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 SATA 지금 3개 달아야 되죠. 3개, 4개, CD롬까지 4개 달아야 되는데 SATA 케이블을 선이 되게 복잡해지죠. 선이 이렇게 돼 있으면 쿨러에 걸릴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하면 조금 깨끗해졌죠. 선이. 케이스를 원래 열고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양쪽 뚜껑 다 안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뚜껑을 제가 닫아드리면 좋은데 요런 케이스들은 뒤쪽이 되게 얇죠. 그래서 조금 힘줘서 닫아야 되는데 고객님이 잘 하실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뒤쪽에 이렇게 묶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묶었는데 케이스가 더 묶어 갈 데는 없네요. 선이 이렇게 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묶어 두겠습니다. 부팅 잘 되죠 이제. 오케이, 오늘은 여기.